아, 저 눈에 모기 물렸어요.
눈에 모기? 어, 참.
아, 갑자기 눈이 이상하다 했더니만 눈에 물렸어요.
아, 나 어제 배 들고 오는데 달팽이 내가 안 죽이려고 세 개 주먹에다 쥐고 배를 딱 들었는데 으드득 소리가 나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그거 막 그런 거예요. 야, 달팽이라도 좀 들어주라. 배 들라, 달팽이 들라. 근데 이놈의 새끼가 밤새 여기를 탈출을 했네. 해금이라 그러나요? 뻘 빼는 거? 내가 컵에다 넣어놨거든. 이 자식이, 너는 조금 있다 이 새끼야. 뻘 다 뱉으면.
그걸 어제 뱉었던 데가 아니야?
어, 엄청 많이 뱉었어.
컵에다요?
뻘 뱉으면, 예, 내가 다 헹궜어요. 너는 조금 있다 내가 초고추장 찍을 거야. 오, 얘네들 지금, 오, 수염 나왔어. 뭐야 이거? 넌 죽었어. 세 점이면 소주가 세 병이요. 자, 너도 일로 들어가. 들어가고. 하, 맛있겠다.
아, 싫은데 자꾸.
죽었어 너희들아. 숙회야, 숙회.